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우리 선생님 요 앞으로 좀 앉으세요. 한국말로 이제 한국 성경 공부니까. 예. 웬만하면 우리 최정은 자매님도 좀 앞쪽으로 앉으시면은 아, 괜찮으시겠어? 아, 예, 예, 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네, 한 주간 네, 그 병마와 네, 씨름하고 이제 모든 바이러스가 떠나갔습니다. 할렐루야. We are 1000 missionary.
We are 1000 missionary.
Nosotros somos
Nosotros somos
mil misioneros.
Mil misioneros.
We are the living water.
We are The living water.
Nosotros somos
Nosotros somos
agua viva.
Agua viva.
We are spiritual soldier.
We are Spiritual soldier.
Nosotros somos
Nosotros somos
discípulos Jesús.
Discípulos de Jesús.
할렐루야.
Aleluya.
네.
Dios.
네, 오늘은요, 네, 산상수훈에 대해서 네, 함께 네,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산상수훈이라 하면 우리가 마태복음 5장에 네, 예수님께서 이제 네, 산에서 이제 가르치신 그 말씀이신데, 저는 네, 그전에는 이 산상수훈이 무리들에게 네, 가르치신 말씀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번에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이게 네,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시더라고요. 네, 제자들이 과연 그때에 네, 그 구원을 받았을까요? 네, 물론 구원 받았죠. 그래서 이 산상수훈은요, 이 산상수훈을 행함으로 구원을 받을 것이다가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너희가 네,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이와 같이 네, 행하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산상수훈은 네, 이꼬로 새 계명과 거의 같은 네, 계명 명령이에요. 예수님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며 더욱 완전케 하려 오신 분이시다. 네, 율법이나 선지자를 왜 이런 말씀이 나올까요? 네, 구약에는요, 율법이나 네, 선지자가 전부였어요.
네, 그래서 율법을 잘 지켜 행하고 선지자의 말을 잘 들으면은 네, 구원을 받는 것이 네, 그 구약이에요. 그러나 이제 예수님이 오신 것은 그 율법을 통한 구원이 아니라 네, 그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더욱 완전케 하려 오셨다고 했는데 어떻게 완전케 하려 오셨어요? 은혜와 진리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진리이시며 빛이심으로 어둠을 완전히 쫓으셨다. 네, 예수님이 의가 되신다. 무슨 의요? 네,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의가 되십니다. 율법을 받았던 모세도 의가 아니므로 죄를 지게 되었으며 수많은 주의 종들이 많은 허물을 드러내는 과오를 범했다. 종을 통하여 주신 율법으로는 밝히 드러내지 못하는 것들을 예수께서는 누구든지 죄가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심으로 그 속에 있는 죄악을 드러내셨다. 그래서 사람 속에 있는 죄를 예수님께서는 드러내러 오셨다. 네, 그러나 율법은요, 율법은 눈에 보이지 않으면은 무엇이 죄인지 저 사람이 죄인인지 알 수가 없어요. 눈에 보이는 행동을 했을 때만이 네, 그가 죄인인 것을 네, 밝혀내는데, 그래서 종을 통하여 주신 율법으로는 네, 그래서 율법을 통하여서는 죄가 밝히 드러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람 속에 있는 죄를 드러내셨습니다. 안경을 통해 보던 죄를 예수님은 현미경을 통해 죄를 보심으로 죄가 드러나지 않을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안경을 통해 보다, 네, 율법을 통해서 보던 죄를 예수님은 이제 네, 이 현미경을 통해서요 보면은 무엇이 보일까요? 현미경을 통해서 우리가 그 안경이 만약에 현미경이 우리의 안경이라면요, 밥 먹고 살 사람이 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온갖 세균도 다 보이고 그거 우리가 다 먹고 살잖아요. 우리가 병균도 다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나 네, 예수님만이 이 현미경을 쓰시고 인간의 죄를 보십니다. 먼지도 숨길 수가 없어요. 모든 인류가 죄 가운데 있고 하나님 앞에 어떠한 의인도 없으므로 인류의 죄를 짊어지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죄를 보시는 분이 그 죄를 담당하는 거예요. 네, 우리는요 사람의 죄를 네, 알 수가 없어요. 네, 우리가 무슨 내 죄도 감당을 못하는데, 네, 그래서 네, 오직 구원은 믿음으로 은혜로, 첫째 부활과 거듭남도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동물의 제사와 절기가 필요 없고 생명의 법과 은혜의 법이 열렸습니다. 네, 죽이는 법은 이제 더 이상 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살리는 법을 예수님께서 이제 생명의 법과 은혜의 법으로 열어 놓으셨습니다. 모든 인류가 은혜로 구원 얻을 길이 열렸으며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님이 모든 인류를 안으셨다. 은혜는 우리의 허물과 죄가 도말되었으며 더 이상 하나님께서 기억지 않으신다. 앞으로의 죄도 예수 보혈과 은혜로 덮으신다. 그 이유는 사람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이게 인간의 실존이에요. 죄와 사람은요, 불갑을 뛰어놀래야 뛰어놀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네, 우리 인간은요 절망적인 존재예요. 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네, 어떻게 서야 네, 우리가 심판을 안 받아요? 예수 보혈을 앞세워야 우리가 심판을 안 받습니다. 예수 보혈을 쓰고 네, 심판대 앞에 서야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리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 하셨다. 네, 네, 진리, 네, 구원받은 자는요, 반대 구원은 우리가 어떻게 받아요? 네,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네, 그러나 거기서 끝이 아니고, 네, 우리를 더 완전케 하시려고 이제 네, 산상수훈을 주신 예수님, 새 계명을 주신 예수님, 그래서 우리로 하여 세상의 빛과 소금이 네, 되라고 하십니다. 빛은 어두움을 비추어야 하며 소금은 이 세상을 생명의 길로 인도해야 합니다. 오른뺨을 치면 왼쪽을 돌려대라. 원수를 사랑하라. 왜 이렇게 어려운 명령을 우리에게 하셨을까요? 이것을 우리는 깊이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죄와 사망과 심판과 율법으로부터 자유한 우리가 왜 이렇게 무거운 짐을 져야 하나요? 이 빛과 소금이 되라는 것이, 네, 이것이 네, 가볍게 생각이 되어지나요? 네, 우리가 맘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나요? 네, 인간은요, 자기 중심적이고, 네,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상의 빛과 소금이 말은 쉬워도 이게 실제로는요, 행하기가 무척 어려운 거예요. 그러나 누구나 원수를 미워하고 저주하는 것이 인간의 인지상정인데 그 이유는 네, 근데 왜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께서 너 구원받은 자야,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라, 왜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것은요, 우리가 신분이 변화됐기 때문에 그 변화된 신분으로서의 행동이 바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변화되었어요? 우리가 이전에는 네, 마귀의 자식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변화됐잖아요.
아멘, 아멘.
네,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늘에 속한 상속자이기 때문에 이 땅을 초월하며 이기라는 것입니다. 육체의 삶이나 나의 감정, 기분, 이 모든 것이 하늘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들을 극복해야 다른 사람이 우리가 예수의 제자임을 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이란 바로 이 땅의 일들, 육체의 일들, 세상적인 일들, 이런 것들을 극복해야만이 우리가 참된 예수의 제자임을 세상 사람이 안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뒤편이에요. 오늘 새벽에 비가 오는데 우리 형제들이 치킨 soup을 가지고 다운타운에 가서 홈레스 형제들을 돌보는 것을 보았다. 저도 보았어요. 네, 제가 네, 감기로 해서 새벽 예배 나오지 못했을 때, 네, 제가 이 새벽에 네, 우리 나자로 전도사님이 비디오를 보내준 것을 제가 보았는데 너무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네, 비가 오는데도 네, 우리 저기 다운타운의 식구들이 나래비를 쫙 서 있는 거야.
아버지, 아버지.
이 음식을 기다리고 음식만 기다렸겠어요?
주여,
저들이 얼마나 저들이 춥고 배고프고 떨리고 그 가운데 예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신들을 위해서 준비해가지고 자신들을 그렇게 섬기는 모습이 얼마나 그들은요, 네, 가족으로부터 버림받은 사람들이에요.
아, 주여, 아버지,
오갈 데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자기들을 반겨주는 사람을 네, 기다리러 그렇게 줄을 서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동적인지 저도 그 비디오를 보면서 아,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가 얼마나 크고 깊은지를 우리 형제들을 보고 제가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전율이 느껴지더라고. 그 비가 오는데 그 썰고 하는데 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래서 네, 참 아까도 우리 나자로 전도사님 너가 믿음이 있느냐 행함이 없으면은 그 믿음은 믿음이 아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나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임했다면 이 사랑의 증거가 돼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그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증거돼요? 네, 바로 그렇게 네, 다운타운에 네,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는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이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행하는 사람을 아, 저 사람이 바로 예수의 제자이구나. 그거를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 이제 호랑이 새끼는 호랑이를 따라가며 어미하는 것을 그대로 한다. 네, 예수의 제자는 바로 예수님의 행한 일을 그대로 따라서 행하죠. 호랑이는 큰 동물을 사냥한다. 호랑이가 쥐를 쫓아다니면서 자기가 고양이가 아닌가 확인해야 된다. 원수를 사랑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네, 원수를 사랑해서 구원받 이것은요. 네, 행위 구원인데 행위로는 구원에 네, 어떠한 행위로도 구원에 네, 이루지 못합니다. 오직 예수의 은혜의 보혈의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거지. 그래서 예수의 제자이면 그의 계명에 순종한다는 것이다. 이미 구원받은 우리가 네, 그 구원받은 거에 감격해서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한다는 말씀이에요. 독수리는 하나를 날기 전에 엄청난 훈련을 받는다. 그래서 이 제자는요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훈련이에요. 이것도 훈련. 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사랑이 은사이지만 훈련이다. 네, 훈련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자. 사랑의 깊이와 높이와 넓이와 길이를 알아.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자. 그래서 이 산상수훈은 구원받은 자가 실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말씀을 네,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거처를 같이 하셨다. 함께 이렇게 먹고 함께 동고동락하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가족이 되게 하셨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강도를 만나 길바닥에 쓰러져 죽어가는 사람이 내가 먹여야 할 이웃이며 양이다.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예수 제자의 사명은 무엇인가? 새 계명을 이해하고 사랑하자. 베가스 홈리스 미션을 개척하며 50개 주 홈리스를 섬기는 것이 새 계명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이제 말씀 파트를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로 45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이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특별히 자녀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빛과 소금의 삶의 그리스도인의 삶을 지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원수 사랑하며 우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4장 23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네, 제자와 함께 하시겠다는 이야기인데 제자가 어떻게 예수님의 말씀을 지켜요? 네, 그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산상수훈에 기록된 말씀이며 새 계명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네, 네, 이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룬 사랑을 받는 사람의 특징은요, 네, 그에게서 예수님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네, 우리가 그 경지까지 갔습니까? 네. 요한복음 19장 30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네, 무엇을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어요? 우리의 죄 문제를 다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죄 문제 때문에 하나님과의 가로막혔지, 예수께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하신 후에는요, 하늘문이 열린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로마서 3장 9절로 10절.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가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아멘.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누구든지 네, 누구도 예외는 없다는 말씀이에요. 우리 모두는 다 구원받아야 할 네, 죄인이었습니다. 네, 신명기 32장 11절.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왜 성경에 이런 구절이 있을까요? 이게 네, 비유예요. 네, 그래서 미물인 짐승도 네, 자기 새끼를 올바로 장성을 시키기 위해서는 이러한 훈련을 시키는데 이 훈련 과정을요 우리가 이 비유로 보고 배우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34절 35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이만큼 내 사랑이, 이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네, 사랑이 없었으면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을까요? 네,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사랑이 없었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을까요? 다 사랑이 네, 수반이 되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구원받고 예수의 제자로서 이렇게 훈련도 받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사랑을 받았은즉 우리도 또한 사랑으로서 제자를 삼아야 됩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로 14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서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그래서 이 소금과 이 빛의 역할, 네, 제자는요 빛으로 소금으로 예수님을 증거하는데 공동체 안에서는 소금으로 맛을 내야 되고, 네, 공동체 밖에서는 빛으로서 예수를 증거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네, 은혜로 구원을 받은 자가 진리 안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네, 감당합니다. 예수님의 새 계명을 이루어 나가는 참된 크리스찬의 모습, 네, 제자의 모습을 오늘 네, 산상수훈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겨 보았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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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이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네.
아버지.
네, 우리 저기 기도 음악 우리 저기 어디 가셨나? 네. 아, 기도 음악 좀 틀어주시고요. 우리가 기도하는데 이간사님 저것 좀 꺼주시고요. 네. 카메라 좀 꺼주시고, 네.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